아, 그 나나양님 잠깐만 디코 봐주세요.
네.
잠깐만 이거 잠깐만.
잠깐만, 나랑 프리니를 두고서는 이제 둘이서 이제
아, 그럼 여기서 아니
뭔데?
BTS 얘기를 한다.
뭐 중요한 게 아니 아니 리나메 나오잖아.
괜찮아 형.
아, 괜찮아. 이해해, 이해해.
리나메. 아, 리나메 어떻게 된 거예요, 나나양님?
<laughs> 이해. 아니, 안 들을게, 안 들을게.
나 귀 막았어 지금. 나 디스코드 끈 거야 나.
아, 램램님!
나 디스코드 날.
친구로 지내자고요.
네.
짜증나게 좀 하지 마요.
아니 리나메요. 리나메 어떻게 할 거냐고요, 리나메.
얘기 다 했어?
아, 죄송해요. <laughs> 다 했어, 다 했어. 아, 근데 이뻐 영어 잘하던데? 장난 아니던데?
아니, 막 잘하진 않아, 이제. 이제 다 까먹었어.
귀여워.
영어고 뭐고 한국말도 어렵다는 거야. <laughs> 단어가 뭐였지? 그런 생각한다니까. 나 예전에 그래서 애들 가르칠 때 그게 하도 헷갈릴 때가 있었단 말이야. 애들 가르칠 때 그 팩토리를 이게 이제 공장이라는 말을 했어야 되는데 계속 팩토리가 뭐야?
아.
팩토리가 만드는 데잖아.
<laughs>
팩토리가 공장이 안
공장이 안 떠오른 거야?
아, 한국
떠올라서 팩토리
<laughs>
어휘력이.
알지? 아, 이게 팩토리인데 그래서 아래다 뭐 아무것도 안 적어놓고 팩토리가 말이지. 그래서 이게 뭐야, 알지 팩토리. 그래서 네.
아. <clears throat>
<laughs> 아, 근데 애들이 찰떡같이 알아들어줘가지고 어떻게 진행은 했는데
뭐 안 되는데?
팩토리는 팩토리긴 해. 어, 맞아.
팩토리긴 해.
그치.
<laughs> 그 공장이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어.
애들이 다 알아서 다행이다.
개웃기네. 하, 오케이. 나나양 궁합론, 이름점론 해보겠습니다. 누굴까요, 상대가?
누구인지 객관식으로라도 알려줘요.
아, 누군지 알려주세요. 본인이면 본인이어도 되는데 누군지 알려주세요. 그분 생일에 있는 숫자 넣을게요. 김은혜, 김재현? 아, 제가 걔 둘 다 있을 텐데. 내 기억에. 아, 아니네. 하나네. 2, 4. 일단 2가 들어가거든요. <laughs> 24일이니까. 아, 잠깐. 아, 잠깐만. 나 이거 진짜 너무 오랜만에 와서 그래. 나 너무 무서워. 뚜나론. <laughs> 아, 잠깐만.
이제 깨서 정실론으로 만들자.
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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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나.
깨면 결혼이다.
이 문으로 고백 성공 여부가 결정된다.
아, 잘 것 같기도 한데.
이걸 성공하면 고백하는 게 아니라 고백하고 성공하면 되는 거 아님?
하, 진짜. 그러면
나나양 나 좀 설레 으흐흐.
뚜띠 생일에도 이가 많네요. 아, 나 근데 이거 진짜 놓치고 싶지 않은데. 죄송한데 왜 어떻게 숫자를 이렇게 뚜나가 문제가 아니라 나 지금 이거 지금 몇 시간 했어 나 이제 10시간 넘었어. 10시간 됐어 10시간. 이제 깰 때 됐어. 모든 지표가 가운데를 말하고 있잖아.
가슴이 뚜뚜따따해진다.
깼다. <gasps> 감사합니다.
역시 뚜나다.
이게 말이 되냐? 와, 뭐냐? 뚜띠야, 그렇게 됐다.
아, 나.
야, 근데 뚜띠 깜짝 놀래겠다. 부재중 전화 남겨져 있어서 생전 전화 안 하다가.
나 눈물 나.
<laughs> 개 무서워.
나나양방 도네 꿀팁 익명으로 하면 어차피 까발려지고 늦게 나오기만 하니 그냥 당당하게 말하십시오.
잠깐만요. 아, 잠깐만. 낙하산에 있는데 죽인다고?
비밀 친구님 지리는 어떤가요?
디디는 지코와 찬혁이를 섞은 것 같고요. 또 이렇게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가격이 저렴해요. 블루님. 블루님, 자유시간 잘 먹었습니다. 네. 월급 블루님의 자유시간 김블루 콜라보. 저에게도 은총으로 자유시간 한 박스를 그걸로 조금 더 커졌답니다. 매니저 드려야 되는데, 잠깐만요. 죽을 것 같아가지고. 컸어. 진짜로 대나양됨. 큰 거 한 박스 주셨어. <clears throat> 그리고 김블루 그려져 있던데? <laughs>
お前、これから自分がどんな目に遭うか想像できてない。
몰라.
お前には今から死ぬまで俺を楽しませてもらう。ここはそのための部屋なんだ。今の状況のセーブとロードを行うことができる。これを利用してお前の精神をぶっ壊す。
의외로 방송 걱정을 해야 되는 얘기는 아니었네. 아, 이해했어. 로드하지 않으면 나갈 수 없는 방이구나. 솔직히 리액션 너무 잘해주지 마라. 그런 거 벌써 하면은 좋아하는 사람인데 강하게 나가야지. 어쩌라고. 이렇게 해야지. 너무 맛있게 해주잖아, 리액션을. 저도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다.
어, 큰일 날 뻔했네.
가자.
도진?
휴.
와, 완전 누굴까? 멋있다.
난 거 같아.
<laughs> 대박이다.
<laughs>
<laughs>
맛있다.
재밌다. 오, 나 이번에 처음으로 1등했어.
오, 야, 살에 70!
오호.
오호, 오호.
나나야, 백룸.
나 살인마야.
나 처음으로 두 자릿수. <laughs>
<laughs> 와, 아구 이뻐.
이야.
나 처음으로 꼴등.
캬, 프린.
아,
공장이 위기를 못 버티고 닫는다는 얘기 들었어? 오늘 밤에 창고 뒤에 모여서 파업 계획을 짜고 있어.
야, 이거 너무 야해. 보지 마.
창고에서 라이터 가져와야 되나 봐.
프린 보지 마.
벌써 다 봤어.
라이터, 아, 창고 어디야?
남자 아님?
음탕한 녀석.
남자야 30. 아니야.
어?
아니.
창고로 갑시다.
나나양의 야한 순수, 그게 좀 낫네라고 얘기했어.
아.
순수하네.
크진 않다고 생각해, 그래도.
돌아가자, 다시.
저 정도면 나도 비벼.
살았나?
<laughs> 야!
어.
뭐, 뭔 소리야?
<laughs>
<laughs>
아, 뭔가 기분 나빠졌어. <laughs>
아, 다행이다.
가야지 열 수 있어.
나랑만 이해해서.
아,
그럼 가자.
그거를 해야지
젠장.
저기로 가자.
열 수 있어.
너 레벨 몇이니? 레벨 4? 42?
야, 같이 가.
여긴 안 돼, 여긴 안 돼.
여기로 와, 여기로.
자, 그쪽으로 갈게요.
네, 애들 발자국 개무서움. 제 보라색 보고 오시면 돼요.
약간
아, 나 찐따 같아. 빨리 와줘.
진짜랑 놀기 힘드네.
뭐라고 찐따처럼 쫑글쫑글하던데, 님이. <laughs>
<laughs>